자, 첫 번째는 데드버그 동작입니다. 자, 간단해요. 다리를 올리고 양팔을 올린 상태에서 팔을 교차하면서 왔다 갔다 할 건데 이게 보기보다 힘듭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어, 여기 먼저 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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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그리고 반대로 쭉 올리고, 그렇죠. 그리고 반대 쭉, 그렇죠. 왔다 갔다 스무 번을 할 건데 이게 보기에는 굉장히 단순해 보일지라도 코어를 굉장히 많이 쓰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헬스장에 왔다고 무조건 웨이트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코어부터 단련을 시켜야 여러분들이 웨이트를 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가 중요한 만큼 이것부터 데드버그부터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중요해요. 이게 할 때 더 내려가야 되고 코어에 힘이 돼야 되고 허리가 더 이렇게 말려 있어야 돼요. 그렇죠. 쭉, 그렇지. 그리고 쭉 했을 때 팔은 구십 도. 그렇지. 사각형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또 반대 쭉, 그렇지. 사각형. 배 힘 주고, 그렇지. 그리고 이게 강도가 조금 약하다 하시는 분은 턱을 들면 돼요. 몸을. 오케이. 그 상태에서 쭉. 오케이. 그러면은 복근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자, 스무 번은 먼저 워밍업으로 반복을 해볼게요. 자, 시작. 쭉. 배 힘 줘야 돼요. 그렇지. 자, 두 개 더. 쭉. 그렇지. 무릎도 그대로 수평 여기까지. 그렇지. 자, 마지막 쭉 갔다가, 자, 반대. 자, 이거를 워밍업으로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 헬렌이가 처음에 헬스장에 갔으면은 코어가 많이 약한 상태예요. 코어가 잡혀야 뭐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다 가능하니까 제일 먼저 워밍업으로 이 동작을 해주세요. 쭉, 다섯, 쭉 더 펴요. 쭉. 그렇지. 여섯, 배힘이 들어가야 돼요. 쭉. 그렇지. 일곱, 그렇지. 이게 보기보다 굉장히 힘듭니다. 여덟, 스무 개를 하셔야 돼요. 쭉. 그렇지. 아홉, 그렇지. 쭉 늘리고, 열, 두 개만 더 늘리고, 쭉. 발끝은 피세요. 발, 발가락 구부러지지 마, 발끝. 이렇게 쭉. 이렇게 하면 코어의 워밍업이 끝났고 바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웨이트를 할 건데 아까 코어를 이미 워밍업을 했으면 배에 이미 힘이 들어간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스쿼트를 할 건데 헬렌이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프리 웨이트라고 이렇게 발을 들고 하는 것보다는 스미스 머신으로 고정되어 있는 기구를 활용해서 안정적으로 허벅지나 엉덩이를 근육을 만들고 그 다음에 프리 웨이트라는 거 더 추천해드려요. 자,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 바가 견착될 때는 너무 위나 너무 아래가 아니라 중간 정도 승모근 위에다 이렇게 얹힌다는 느낌으로 얹어주신 상태에서 그립이 너무 좁게 되면은 팔꿈치가 아파요. 너무 넓게 되면은 힘이 안 들어가요. 제대로 견착이 안 돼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자, up.
그리고 다리는 약간 와이드로 벌려서 넣죠. 자, 해볼게요. 자, 시작. 자, 앉을 때 포인트는 이 골반이 뒤로 이렇게 당긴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넷, 다섯. 그리고 허리가 말리지 않는 범위까지. 여섯. 그렇지. 여기 기립근이 이렇게 서 있어야 돼요. 일곱, 더 앉아요. 더. 여덟, 더 앉아. 그렇지. 아홉, 열. 일어날 때 배 힘. 넷, 다섯, 그렇지. 여섯. 초보자일수록 다리를 넓게 주고 하는 게 조금 더 허리가 말리지 않아요. 다리를 좁게 둘수록 허리가 이렇게 앞으로 숙여지니까 초보자일수록 다리를 좀 넓게 벌려서 한번 해보세요. 다섯, 그렇지. 여섯, 더 앉아. 일곱, 여덟, 아홉. 무릎이 너무 이렇게 과도하게 나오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해요. 무릎을 빼고, 자, 일어나고, 그렇지. 반대로 너무 앞으로 나오게 되면 다리가, 자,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앉게 되면 너무 뒤로 빠지게 되면서 허리에 부담이 가요. 쭉 up. 그래서 할 때는 더 뒤로 와서, 그렇죠. 자, 적당히 무릎이 살짝 나와도 괜찮아요. 한 요 정도 내려갈 수 있게. Up. 그리고 포인트는 이 고관절이라고 하는 골반을 뒤로 빼는 거예요. 이걸 안 빼면 이렇게 됩니다. 똑같은 다리 위치더라도. 자연스럽게 앉으시면 돼요. 너무 막 신경 쓴다기보다 골반만 뒤로, 여기 골반을 뒤로 쭉 빼면 자연스럽게 무릎이 뒤로 빠지면서 엉덩이가 쓰이면서 자연스러운 스쿼트 자세가 나옵니다. 스무 번씩 한 사에서 오 세트 하시면 좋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호흡이 거칠어집니다. <laughs> 숨이 웨이트를 해도 숨이 차는데 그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면 다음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자, 헬렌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루에 전신해도 괜찮아요. 왜냐면 워낙 다 안 쓰던 근육이라 하체만 뭐 한 시간 동안 하기에는 사실상 힘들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전신 근육을 사용하면 오히려 근육통이 전체적으로 오니까 어, 더 빨리 회복도 되기도 하고 신경계가 더 활성화돼요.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자, 헬렌이가 가슴 운동을 하면 주로 가슴 근육보다 어깨를 많이 써요. 그 이유가 이렇게 됐을 때 어깨를 이렇게 뒤로 안 접고 어깨 이렇게 앞으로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서 그래요. 이러면 전면 어깨만 쓰이기 때문에 어, 헬렌이라면 가슴 운동을 한다. 그럼 이것만 기억하세요. 견갑을 접는다. 그럼 가슴이 앞으로 나오죠. 그러면은 이 들고 있는 무게가 가슴에 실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앞으로 말린다. 그러면은 제일 많이 튀어나온 곳에 무게가 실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견갑을 열고, 그리고 어깨가 떠 있으면 여기 승모근이 들어가요. 이걸 눌러서 민다 라고 생각하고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처음에 힘을 다 빼고 힘 완전 빼봐요. 다섯, 자, 이 상태면 시작하기 전에 견갑을 접고 어깨를 누르고 팔을 접고 그리고 프레스. 그렇지. 네, 늘릴 때는 여기까지 늘어나야 돼. 그렇지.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가자. 여덟, 아홉, 열. 자, 두 개 가자. 견갑 열어. 가슴 운동도 헬린이는 꼭 해야 되니까 오늘 알려준 자세를 기억하면서 열다섯 번씩 한 사 세트 정도 해보시면 돼요. 자, 다음 동작 해볼게요. 자, 이제 캣카우라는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 왜냐면 이거 다음에 등 운동을 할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헬렌이 같은 경우에는 등 근육 느낌을 모르기 때문에 어, 굽은 등을 조금 피고 그 느낌, 감각을 깨우고 나서 등 운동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헬렌이라면 등 운동을 하기 전에 오늘 알려드리는 캣카우 동작을 꼭 먼저 한번 해보고 해보세요. 자, 캣카우 동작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쭉 최대한 말으세요. 최대한 말 때 이 척추뼈가, 오, 측만증이 엄청 오는데? 어. <laughs> 자, 헬렌이 측만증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할 때 척추가 이렇게 돼 있다 보면은 이거를 반대로 이렇게 마는 거예요. 말려면은 여기를 완전히, 그렇지, 거의 고양이 막 놀랬을 때 그 느낌처럼 더 말려면 골반이 앞으로 가게 더 말아 올려. 그렇지. 그 다음에 천천히 호흡을 뱉으면서 쭉 누르면서 천장을 봐. 그렇죠. 어. 다운. 쭉쭉쭉 더 올려요. 배에 힘주고. 그렇지. 천천히 내리고 천장 보고 너무 아치는 안 되게. 그렇지. 쭉 무릎 좀 앞으로 올게요. 자, 다섯 개 up, down, up, 더 더 더 더 더, down, up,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다운. 오케이. 좀 쉬었다가. 그래서 헬렌 여러분이 헬스장에 갔다고 무조건 헬스 기구를 쓸 필요는 없어요. 필요한 동작을 하면 되니까 꼭 이 운동을 하고 다음 동작, 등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케이블 시티드 로우라는 걸 알려드릴 건데 이게 되게 중요한 동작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헬렌이라면 이렇게 앞으로 많이 쏠려 있어요. 이거를 뒤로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데 뒤로 당겨줘야 여러분 허리 라인이 살아요. 그래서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자, 해볼게요. 둘, 셋, 늘렸다가 넷, 다섯. 자, 이 동작의 포인트는 당길 때 이 견갑골이라고 하는 부위가 뒤로 이렇게 접혀져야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그래서 이 날개뼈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뽑을 땐 정확하게 다 뽑고, 수축할 땐 완전히 수축하고, 다시 쭉 뽑아주고 당기고. 근데 뽑힐 때는 항상 이 어깨가 밑으로 눌려 있어야 돼요. 그렇지. 팔꿈치가 옆구리를 스치도록. 그렇지. 하나, 둘, 더 잡고, 셋, 넷, 마지막. 그리고 이게 모든 운동은 수축도 중요한데 이완도 중요해요. 이완할 때 이렇게 훅훅 놔버리면서 긴장을 푸는 게 아니라, 뭐 헬린이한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그것만 생각하세요. 당겼으면 천천히 둔다. 당겼으면 천천히 둔다. 헬창이라면 뽑을 때도 무게를 가져간다. 왜냐면 무게는 아까우니까. 재활용, 재활용하셔야 돼요. 이게 약간 하면 할수록 아실 건데 무게도 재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지구 보호, 어, 환경 보호, 근육 보호.
보호를 위해서?
뭔지 알죠?
알죠?
일곱, 견갑 항상 접혀야 돼. 여덟, 아홉, 열, 다섯, 더 접어야 돼.
아, 무게가 무거워졌잖아요.
하나, 당겨. <laughs> 자, 이렇게 쾅쾅하면 헬스장 사장님이 가슴이 아파요. 그러니까 살짝, 살짝 살포시 이렇게 좀 무게를 낮추고.
살짝.
자, 다시 해볼게요. 둘, 여기를 견갑을 접는다는 느낌으로. 셋, 그렇지. 넷, 일곱, 세 개 더. 여덟, 아홉, 마지막. 아, 오케이, 잘했어요. 오늘 이렇게 헬린이 운동 루틴을 알려드렸는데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헬스장 헬린이 루틴은 아닐 거예요. 왜냐면 헬린이라도 헬스장에 돈을 냈으니까 뽕을 뽑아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모든 기구를 쓰고 싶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알려준 루틴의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근육을 더 잘 느끼기 위해 중간중간 어, 매트 운동을 넣었으니까 영상을 보고 꼭 한번 이대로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Thank you guys.
Feel it in my body, feel it in my feet, and it feels so good inside. When I hear that music, it gets me on my feet, makes me wanna dance all night. Don't make me remember everything you did.